아, 나 스크스로 일 킬 해야 되는데. 여러분들 나 일 킬만 주면 안 돼? 스크스? 다 먹지 말고. <laughs>
이백오, 이백오, 이백오 나무 뒤.
어디 있어요 지금? 삼 번 핑.
모르겠어요. 사운드 들려요. 이번님 조심. 아, 총을 못 드셨네.
위치 알면 제가 수류탄 던져볼게요.
집에, 집에 있어요, 확실히.
여기 이번 피 항아리 뒤에도 있어요.
이 번 핑? 확인.
이 층에 있다, 이 층에.
수류탄 던질게요. 아이고.
저 살리지 마요.
빗나갔는데?
일 번님 바로 옆에 있어요.
아, 장전이 안 돼 있었어.
나이스.
장전이.
아, 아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나 살리지 마, 저 돌에. 빨리. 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이 번님 일로와. 내가 막아줄게. 잠시만 피해봐요.
제, 제 친구 살리고 있다.
안 살려, 안 살려. 살리고 있는 거야? 삼 번님 붙어줘야 돼. 그러니까. 앞에 항아리. 일단 확실히 뗐고. 그 뒤에 돌. 나이스.
판킬 하나 사망했네.
어딘데요? 어, 어, 죽었다.
바로 컷. 그 다음에 창고 쪽 소리. 저 있는데 앞에 하나.
거리 멀어요, 일 번님.
어떨게요?
창고 안에 있어요.
핑 좀 찍어줘요.
잠시만요. 여기 일 번 핑.
이 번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 컨테이너 많은데 안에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둘. 빨리 붙어줘. 이게 담벼락이 있어. 바로 앞에 내가 보는데. 방향. 일 번 핑이랑 나 사이 담벼락.
글로 나간다.
확인, 확인. 내 앞에.
나이스.
켈, 켈, 켈.
나이스, 좋았어. 백업 좋았어. 조금, 아, 조금 무서웠어요, 저.
아, 멀리서 쏜다.
오케이, 떡상.
와, 자기장.
아, 이거, 이거 누가 오자고 했네.
쟤네 나와야 된다.
싹 다 와야 돼, 싹 다. 집 나올 거예요, 삼만님.
나와야 돼, 얘네.
네.
슬슬 올라온다.
아, 나 스크스로 일 킬 해야 되는데. 나이스.
집 안에 하나, 집 안에 나왔어. 나이스.
여러분들 나 일 킬만 주면 안 돼, 스크스? 다 먹지 말고. <laughs>
이백오, 이백오, 이백오 나무지. 삼만님 쪽으로 돈다.
뛰어온다.
그거 죽여요?
확인, 확인.
울산 밑에 있거든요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바로 들어왔어요. 이 번님. 바로 앞에. 나이스. 기절. 하나 더 있어요.
사운드. 밑에.
왔다, 왔다, 올라왔다. 저 살리지 마세요. 보세요.
내 밑에. 네, 엄청
일 번님이 봐주셔야 돼.
일 번이 누우면 안 돼.
네. 안 놓아, 안 놓아, 안 놓아. 나 쫄보라 못 놓아.
살리고 있나? 어, 뭐야.
아.
아. 하나 올라왔다. 나이스. 하나 더.
하나, 하나, 하나.
하나 더.
오케이.
나이스.
야, 나이스.
와, 나 이거 스크스로 일 킬하고 일 등하기 챌린지 미션이었는데 막판했네.
<laughs>
아, 여러분들 덕분에 치킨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갔어요? 아, 유튜브 홍보 좀 할랬더니 나갔네. 이거나 치킨 못 먹었으면 진짜 쓰레기였던 거야. 미션 하겠다고 마지막에 엠포로 잡으면 그렇게 쉬운 걸 스크스로 레닷으로 바꾼 다음에 그렇게 쏘고 있네. 와, 진짜 이 미션충 무섭다. 여러분들 미션충 만나면 이렇게 무섭습니다. 조심하세요.